여러분 안녕하세요. PC에서 영상을 많이 보시죠? 윈도우의 기본 기능 중에 미디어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미디어 플레이어는 단순한 영상 보기 기능 외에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미디어 플레이어의 다양한 기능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미디어 플레이어는 영상 파일이나 음원 파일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자동으로 플레이가 되죠. 영상 파일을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미디어 플레이어가 실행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음원 파일을 더블 클릭해도 이렇게 음악이 자동으로 플레이가 되게 됩니다. 그 다음은 윈도우 시작 버튼을 누르시고 미디어 플레이어 검색하시게 되면 미디어 플레이어 앱이 나오게 되죠. 여기서 실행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원하는 방식으로 플레이어를 실행하게 되는데요. 이 미디어 플레이어로 그냥 보통 이렇게 플레이하고 보기만 하시는데 이 미디어 플레이어에는 다양한 기능들이 숨어져 있습니다. 일단 영상이나 음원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해당 영상이나 음원만 플레이가 되는데요. 윈도우 시작 버튼을 누르시고 미디어 플레이어를 실행하게 되면 내가 음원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최근 미디어가 기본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최근에 실행했던 영상이나 또는 음원들이 여기에 보이게 되겠죠. 자, 그 다음 그 아래로 내려가시게 되면 최근에 플레이했던 순서대로 전부 보이게 돼요. 이때 최근에 플레이했던 영상이나 음원 위에 마우스를 얹게 되면 체크박스가 나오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체크박스로 체크한 다음 순차적으로 할 수도 있고요. 상단에서 지우기를 이용을 해서 목록에서 지울 수 있죠. 이때 음원이나 영상 파일은 지워지지 않고요. 여기 있는 최근 플레이된 항목에 있는 목록만 지워지게 됩니다. 원본은 상관없으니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여러 개의 음원이나 영상을 계속 이어가면서 플레이를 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이렇게 체크를 하신 다음 재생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순차적으로 재생이 되게 됩니다. 재생 버튼 누르시면 이 영상이 끝나게 되면 그 다음 바로 음원이 나오게 되고요. 또 음원이 끝나면 다음 음원이 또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내가 원하는 영상이나 음원을 순서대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추가 버튼을 눌러서 대기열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추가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재생 대기열이라고 나오죠. 대기열에 추가합니다. 그 다음 좌측에 보시면 재생 대기열이 있죠. 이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내가 플레이하기 위해서 재생 대기열에 추가한 목록들이 나오게 되겠죠. 지금 제가 추가한 게 여기 대기열에 추가가 되어 있고요. 원래부터 추가되어 있던 것들이 보이게 되죠. 여기서 필요 없는 것들은 체크해서 지우기 하시면 지워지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기열은 목록만 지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원본 영상이나 음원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대기열에 추가를 해놓게 되면 특히 음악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앨범 같이 묶어서 내가 원하는 음악들을 차례대로 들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대기열에 추가했을 경우 순차적 플레이가 싫고 무작위로 플레이 되는 것을 원하시면, 자, 아래쪽에 있는 무작위 재생을 켜주시게 되면 미디어 플레이어에서 알아서 무작위로 플레이를 해주게 됩니다. 컴퓨터 이용을 하실 때 음악 틀어놓고 이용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이렇게 대기열 추가를 해놓고 이용을 하시면 훨씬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좌측에서 음표 표시가 나오고요. 비디오 표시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는 음악 라이브러리를 누르시게 되면 음원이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폴더를 찾게 됩니다. 아래쪽에 파일 탐색기 열어보시면 좌측에 음악이라고 있죠. 이 음악 폴더가 미디어 플레이어가 검색하는 기본 폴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디어 플레이어를 실행하게 되면 여기 있는 음원부터 기본적으로 검색을 하게 돼요. 요즘은 CD 같은 것들을 듣지 않고 음원으로 저장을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그런 음원들을 여기는 음악 폴더에 넣어주시면 미디어 플레이어에서 자동으로 검색하게 됩니다. 여기 있는 음악 폴더에 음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개 정도만 넣어봤는데요. 그 다음 음악 폴더로 들어오시면 벌써 인식을 하고 나오죠. 자, 알파벳 순으로 정렬이 돼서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무작위 재생을 눌러주시면 재생이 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영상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지금은 찾을 수가 없다고 나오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파일 탐색기에 들어가시면 동영상이라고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시면 동영상 파일을 검색을 해주게 됩니다. 저는 지금 폴더만 들어와 있는데요. 만약에 여기에 영상을 얹게 되면 그 영상이 바로 검색이 되죠. 이렇게 해두시면 음악이나 영상 감상하실 때 정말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이렇게 했을 때 단점이 하나 있죠. 이렇게 음원이나 영상을 넣게 되면 이 용량이 전부 C 드라이브 용량이 되죠. 자, 내 PC 눌러볼게요. 그러면 C 드라이브 용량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 1테라 C 드라이브인데 대략 300기가 정도를 사용하고 있죠. 그런데 음원 파일이 많거나 영상 파일이 많으시면 이 공간을 많이 차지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컴퓨터 속도에 영향을 줄 수가 있죠. OS가 설치된 C 드라이브는 되도록이면 50에서 60%만 사용하시고 나머지 30에서 40% 정도는 비워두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영상이나 음원을 많이 넣게 되면 공간을 많이 차지하게 되죠. 그럴 때는 다른 드라이브로 지정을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지금 E 드라이브도 붙어 있는데요. 여기는 공간이 많이 남죠. 여기에 폴더를 하나 만들고 음원이나 영상 파일을 여기에 저장을 해 두시면 C 드라이브의 공간도 차지하지 않으면서 훨씬 여유 있게 이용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럴 경우에 폴더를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측 상단 폴더 추가 누르시고요. 아래쪽에서 다른 폴더 추가 누르신 다음 여러분이 원하는 드라이브로 들어가셔서 여기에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고 새 폴더를 만드신 다음 이름을 쓰시고 그 폴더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 그곳에 있는 영상이나 음원을 추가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경우에는 C 드라이브에 있는 사진이나 음악 폴더는 비워주시는 게 좋겠죠. C 드라이브 공간이 넉넉하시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다른 드라이브나 또는 외장을 이용을 해서 저장을 해 놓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내 컴퓨터에 있는 음원 중에 또는 영상 중에 원하는 파일을 찾고자 할 경우에는 여기 있는 검색 버튼을 누르시면 음악 라이브러리나 비디오 라이브러리에서 내가 원하는 음원이나 영상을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설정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설정에 들어가시면 음악 라이브러리의 위치와 비디오 라이브러리의 위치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폴더 추가 옆에 화살표를 누르시면 기본으로 지정되어 있는 폴더를 없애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더 이상 미디어 플레이어가 실행되거나 또는 윈도우가 시작될 때 기본 폴더를 검색하지 않겠죠. 시동 속도를 조금이나마 올려줄 수가 있겠습니다. 필요 없으시면 X 버튼을 눌러서 기본으로 지정되어 있는 폴더를 없애주도록 하세요. 자, 이것은 폴더를 없애는 게 아니고요. 목록에서만 없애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X를 눌러서 없애더라도 뮤직 폴더는 그대로 있습니다. 미디어 플레이어에서 저장된 음원들이 너무 많이 보일 경우에는 이렇게 기본 폴더를 목록에서 제거하시고 내가 지정한 폴더로 지정해서 원하는 음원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미디어 정보 부분에 보시면 누락된 앨범 아트 및 아티스트 아트를 온라인으로 조회한다고 하죠. 자, 이거는 켜놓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원을 어디서 받으셨는데 그 음원의 앨범 표지가 이렇게 뜨게 되면 훨씬 보기가 좋죠. 이렇게 앨범 표지를 뜨게 하기 위해서는 온라인으로 해당 음원을 검색해서 앨범 표지를 이런 식으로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인터넷으로 이런 앨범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는 찾을 수 없겠지만 찾을 수 있는 것들은 이런 식으로 앨범 표지를 만들어 줄 수 있어요. 너무 오래된 앨범의 경우에는 검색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의 기본 앨범 표지가 나오게 되고요. 앨범이 검색이 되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앨범 표지가 나오게 되겠죠. 그 다음 PC를 이용하시면서 이렇게 음악을 들으시는 분들은 미디어 플레이어를 미니 플레이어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영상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플레이하고 미니 플레이어로 바꿔볼까요? 재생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세계의 문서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한 다음 여기서 미니 플레이어 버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작은 창으로 미니 플레이어가 나오게 됩니다. 다른 작업을 하면서 간단하게 음악을 듣거나 영상을 보실 수 있겠죠. 자, 다시 누르시면 원래대로 돌아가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한 음원을 또는 한 영상을 반복적으로 듣고 싶으신 경우에는 여기는 반복 재생을 이용을 하시면 이 영상이 끝나고 난 다음 다시 처음부터 플레이 되겠죠. 자, 필요 없으시면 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한 번 더 누르면 한 번만 더 반복이 되고요. 다시 한 번 누르면 반복 재생은 꺼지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두 번까지는 반복이 가능한 거죠. 아니면 무한 반복으로 듣거나 반복을 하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영상 중에 자막이 있는 영상이 있죠. 자, 그 경우에는 여기는 언어 및 자막을 들어가셔서 SRT 파일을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자막 파일 선택을 하시게 되면 자막 파일을 불러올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지금 이 영상에 자막을 가져와 봤는데요. 자, 지금 자막 보시면 SRT라고 돼 있죠. 파일명 .srt, 이게 자막 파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에 자막을 넣을 수 있죠. 영화 같은 거 보실 때 자막 나오는 것처럼 똑같이 넣을 수 있죠. 자, 이 SRT 파일을 불러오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자막 버튼 누르시고 자막 파일 선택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SRT라고 나오죠. 자, 이거 선택하시고 열기 하시게 되면 자막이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측 하단에 점색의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 영상에 대해서 여러 가지 조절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속도 조절 가능하고요. 그 다음 장치로 전송도 가능하죠. 자, 장치로 전송 누르시면 PC와 연결된 장치로 재생이 가능합니다. 자, 이 경우에 와이파이로 연결이 돼 있을 경우 와이파이로 플레이가 가능한 TV라든지 모니터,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재생을 할 수 있어요. 자, 물론 음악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동영상이 돌아가서 보이는 경우가 있죠. 이게 뒤집혀서 보인다든지 세로로 세워져서 보인다든지 할 경우 여기 있는 점색의 버튼을 누르시면 동영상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회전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비디오의 질을 향상을 시킬 수 있습니다. 비디오 향상 누르시게 되면 밝기라든지 대비 조절을 할 수 있죠. 자, 끔을 켬으로 바꾸겠습니다. 여기서 밝기 값을 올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 대비 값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고급 옵션 표시 누르시면 채도도 변형이 가능하고요. 색상도 변형이 가능하죠. 자, 이 경우 비디오 향상 부분에 켬 버튼이 켜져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채우기 확장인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 가로 세로 비가 있는 이 상태에서 비디오 플레이어를 이렇게 줄였습니다. 그러면 위쪽과 아래쪽이 빈 공간이 나올 수밖에 없죠. 자, 이때 점색의 버튼 누르시고 동영상 설정 들어가신 다음 채우기 확장을 주시게 되면 영상을 키워서 비어있는 곳이 없도록 전체를 채워주게 됩니다. 이 경우는 보이지 않는 곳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옆으로 늘려보시면 영상이 잘리게 되겠죠. 이건 어쩔 수 없죠. 자, 그 대신 전체를 키워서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서 좌측이 현재 플레이가 되고 있는 시간이고요. 그 다음 우측은 남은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상태에선 기본 메뉴가 보이지 않죠. 좌측 상단 화살표 누르시면 다시 기본 메뉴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대로 고르시면 되는데요. 이때 지금 플레이 되고 있는 영상이나 사운드는 아래쪽에 보이게 되죠. 자, 여기서 다시 영상이나 사운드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원래 영상이나 사운드로 돌아오게 되겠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이용하는 미디어 플레이어지만 영상을 보시거나 음악을 들을 때 좀 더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를 제대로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